네, 저는 지금 부산에 살고 있고요. 2020년도에 유방암 진단받고 아침 새벽 4시부터 일어나서 5시 반 첫차 타고 분당에 와서 진료를 받기 위해서 왔습니다. 예, 부산에도 물론 큰 병원이 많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타 지방에서 자취를 하다가 거기에서 유방암 진단을 받고 그쪽에서 연계된 큰 병원을 연결해줘서 가게 된 곳이 지금 분당에 있는 종합병원입니다. 진료가 지연이 될 때도 있고 하니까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5시간 걸릴 때도 있고 집에 들어가면 11시, 12시 됩니다. 이동 시간이 길다 보니까 아침에 갈 때는 모르겠는데 집에 돌아오면 굉장히 피곤하고 힘이 들어요.
네, 평소에는 의료원의 역할, 공공병원의 역할을 잘 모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역할이 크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꼭 필요한 그 필수 의료는 저희 공공병원에서 담당하게 돼 있거든요. 수술을 많이 해도 재료대가 밀려 있고요. 약제비 밀려 있고요. 물품 대금이 다 밀려 있고 인건비만 겨우겨우 지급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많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인건비를 주지 못하고 또 의사나 간호사나 일반 직원들이 빠져나가면 더 나중에는 더 회복되는 시간은 더 길어지거든요. 병동을 문 닫아야 되고 그럼 다시 또 충원이 되더라도 인력을 다시 채워서 병동을 다시 열거나 뭐 다른 기능을 정상화하려면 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의료가 지금 붕괴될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필수 의료를 하러 다 외부로 나가야 되는 거죠. 지금 가까운 예로 속초에서 산부인과가 아이들이 수가 줄으니까 이제 분만을 안 하고 분만을 안 하니까 개인 병원들이 다 문을 닫은 거예요. 그럼 분만을 하러 다른 지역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부랴부랴 지금 속초에서 분만 시설을 갖춰놨거든요. 그러면 저희도 예를 들어서 그러면 소아검진이나 장애인 검진이라든가 아니면 코로나 이제 감염 사태가 벌어지면 저희가 공공병원이 없어진 상황에서는 그런 의료를 담당할 곳이 없어요. 그럼 전부 다 외부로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착한 적자, 저희가 착한 적자를 많이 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지역에서 수익이 나는 의료는 개인 병원들이 다 담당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공공병원에서는 환자 수가 적지만 필요한 진료는 공공병원에서 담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걸 저희는 착한 적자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착한 적자를 저희가 책임지면서도 적자에 대한 책임을 저희가 의료기관들이 다 가져야 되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착한 적자에 대한 지원책이 체계적으로 마련되어서 공공병원이 오래도록 고용 걱정 없고 적자 걱정 없이 운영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안정된 운영을 하면 이런 것은 다 또 시민들에게 편의 제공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안심스테이는 분만 예정일 6주 전부터 분만 후 3일까지 거주가 가능합니다. 입주 산모분들이 거주함에 불편함이 없도록 가정 가구를 비치하고 있으며 처음에는 일회성 소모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안심스테이 자체는 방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다음 입주 산모가 오기 전까지 감염 예방을 위해서 위생 서비스를 위한 청소 및 방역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2018년 1개 호로 시작한 안심스테이는 신청자가 많아 2023년에 6개 호로 확대되었습니다. 현재까지 130명의 임산부가 안심스테이를 이용하여 안전하게 출산하였습니다. 현재 안심스테이는 총 6개 호실 중에 5명의 산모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한 호실은 오늘 퇴거하였으며 이 입주한 임산부들은 철원, 화천, 홍천, 양구, 분만 취약지에 있는 임산부입니다. 안심스테이는 분만병원과 거리가 가까워 산모분들이 응급상황 시 신속한 대처가 가능합니다. 입주한 산모분들은 분만 예정일까지 안심하고 출산할 수 있도록 저희 사업단에서는 안전한 출산 환경을 구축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안전한 출산 인프라 구축 사업단은 강원대학교 병원에서 운영하는 안전한 출산 인프라 구축 사업을 운영하는 그런 사업단입니다. 안전한 출산 인프라 구축 사업은 강원도가 대표적인 분만 취약지인데 특히 홍천, 화천, 양구, 인제, 철원의 고위험 임산부를 발굴하고 관리해주는 그런 사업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런 사업을 하지만 구체적으로 들어간다면 고위험 산모 발굴 사업, 또 맞춤형 의료기기 대여 사업, 또 응급산모 안심택시 사업, 또 안심스테이 사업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은 강원도는 대표적인 분만 취약지입니다. 근데 분만 취약지의 의미는 분만병원까지 가기가 너무 멀다는 거죠. 실제 지리적으로 너무 멀어서 1시간 이상 걸리기도 하지만 심리적으로 너무 불안하고, 심리적으로 너무 불안하다 보니까 실제 병원에 찾아가는 횟수가 많이 적습니다. 그로 인해서 고위험 산모가 될 확률이 높은데 이런 산모에게 고위험 산모 발굴 시스템을 제공해주고 관리를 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분만 취약지에 거주하는 이런 분들이 실제 병원에 오기 전에 너무 많이 사망하거나 너무 많이 고생한 걸 보고 나서 이런 병원에 오기 전에 그런 상태를 선제적으로 관리해주고 좀 더 선진적인 그런 시스템을 제공해 준다면 그분들이 좀 더 안전하게 출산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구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출생아 수 감소로 분만병원이 급격히 감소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또 이런 추세가 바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국적으로 분만 취약지가 늘어나고 있는데 저희 사업이 좀 더 활성화되고 좀 더 성과가 난다면은 이런 성과를 기반으로 전국적으로 이런 사업이 확대됐으면 좋겠다는 게 제 바람입니다.